아까 저도 반.
1kg에 한 컵.
됐어, 됐어.
그래서 설탕을 조금 뿌리는 거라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.
네.
네, 설탕.
설탕이에요?
예, 설탕이에요.
예,
조금만 넣고 물 조금 넣고.
예,
여기다가 물 섞어야 되겠다. 반에 거는.
예.
그래야지 이거 쓰지.
맞아. 한 컵이 200ml구나.
한 컵 200ml. 네.
이제 설탕 넣었어요.
네, 됐습니다.
그다음에 저거 볶은 거 넣어요?
다 섞어도 된다 그랬죠?
저거 이제 볶은 거 넣으면 돼요.
그거는?
네.
이게는 조금 더 짧게 썰어야 되겠다.
하긴 뭐 이거 차도 하는 거 똑같아.
이게 많아서. 이게 많아서
아니요, 아니에요.
응?
괜찮아요?
아까 4등분 하려고.
짧게 쓸면은 썰을 때 부서져요. 또 그런 역할도 하기 때문에 모양이 살아있어야지만 썰었을 때 이쁘거든요.
아, 네. 엄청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
안에도 팥고물이 들어가 있어요?
예. 그래서 구름처럼 이렇게 모양이 생겼다 해서 구름떡인 거예요.
아, 팥고물이 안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구나.
예. 이제 그거를 가르쳐드려야지.
안에 뭐가 더 많이 들어가도 괜찮긴 하겠네요, 근데.
그렇죠.
예, 예.
더 들어가도 돼요. 지금 최소한으로.
저거.
네, 저것도 드세요.
은행 같이.
이따가 또 만드셔서 드시고, 또 드시고. 숨이 막힌다고 딱.
했어요. 여기다 이제 뭐 넣어요? 여기 여기다가.
이 정도로 펴놓으세요.
앙금을.
그리고 이게 필요해요. 이 사각 틀이나 사각 바트가 필요하거든요.
네.
여기다가 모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.
아,
그다음에 그 가운데까지 보면 이 찹쌀가루가 그대로 있어요. 보면 되게 안 쪄지는 부분이 이렇게 두둑하게 올랐는데, 근데 지금 보세요.
네.
다 쪄졌죠?
네.
잘 쪄졌죠, 아주.
네.
자, 이렇게 잘 쪄졌어요. 이렇게. 자, 그래서 예, 그래가지고
아, 정말 톡톡 떨어진다.
그냥 어머나.
그냥 이렇게, 예, 물에다 좀 씻어주세요.
쏙 떨어지네.
다른 것도 쓰게.
여기다 담글까요?
예, 저쪽에서 딱 빨아주셔야 돼요, 이거는.
네네. 네.
자, 그렇게 하고, 자, 이렇게 하고,
오,
가운데는 비계 담고.
네, 설탕물을 만들어 놔요.
넣으신 거예요?
왜 그러냐 하면은 구름떡은 떡과 떡 사이가 붙어야지만이 구름 모양이 생기거든요.
네.
근데 그때에 잘 안 붙기 때문에, 이 팥가루 때문에 잘 안 붙기 때문에 수분을 약간씩 묻혀줘가면서 붙이면은 그 모양이 더 잘 살아요. 그래서 따뜻한 설탕물을 좀 준비해 놔주세요.
따뜻한 물로.
그거 안 치신 다음에 시작할게요.
이걸 어디 담아?
올려주시고. 자, 이거 보신 다음에 이따가 이제 그거는 직접
한꺼번에 찌는 게 아니구나.
여기 안 떨어지게 해주세요.
여기.
이것도 청소 또 나중에 또 다 해야 되니까. 자, 이리 와서 보세요.
군요.
아까 한 5분 전이니까는 생각해 보세요.
그러면 45분이니까 5분에 하면 되네.
50분이면 45분, 5분, 예, 5분쯤에 빼내면 됩니다.
20분만 찌라고요?
저 정도 양이면 20분이면 충분해요. 많이 안 찌기 때문에. 설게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밑에 팥가물은 또 안 올라와가지고 막 물 붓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괜찮아요. 네. 자, 그 다음에 그 물로 헹궈요. 헹궈서 더 넣으시면 돼. 또 아니 잠깐만. 이물을 넣을까? 이물을 이용하는 게 낫지.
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.
그래서 아까 제가 가져온 후라이팬 있죠? 좀 두꺼운 거.
네, 네.
거기다가
그거는 조심해봐. 아니, 거기다 이제 예, 녹나 봐요. 은근하게.
그거 말고 좀 운두가 있는 거.
이거 아니에요?
아, 그거 아닌데?
아, 이건가 보다, 이거. 이거요?
예, 그거. 좀 두꺼워야지 볶기가 그만큼이 나와요. 꽤 많이 나오죠? 생각보다. 응?
이게 500g이었죠?
네, 요건 500, 아니, 250g.
아, 150g.
예.
아, 팥은 250g 삶으셨구나.
지금 요거 만든 건 250g인데, 아까 설명드린 건 500g 양이에요.
요것만. 예. 이만큼 양이. 예.
응.
제가 만들어 온 거는 500g이라 그랬어요.
네.
그러니까는,
팥, 생팥이 500g.
예.
음.
이게 쌀 1kg 하는데 충분히 이 정도면 돼요. 250g이면은.
아, 250g이면 찹쌀을 1kg.
이게 250g이 이 정도 양 나온 거예요.
그러니까는 아까 저기 팥이 500g이었을 때는 찹쌀 한 2kg 정도.
아, 팥이 250g이면 찹쌀은 1kg.
네네. 자, 이렇게 꼭 짜주면은, 자, 이렇게.
이건 버려도 되는 거예요?
예, 버리는 거예요. 예. 됐죠? 됐습니다. 버려주고, 잠깐만, 이렇게 안 치면 안 이렇게.
이건 그냥 빨아도 되죠?
잠깐만요. 저거, 지금 벌써 삶고 있는 거, 저것도 더 앙금을 나오면은 더 좀 하죠, 뭐. 자, 이렇게 됐어요. 팥 안고.
세상에. 이렇게 나오는구나.
네. 자, 이렇게.
같이 섞어서 그럼 볼까요?
네. 한 분은 거기다가 저기 설탕이랑 그거 넣는 거 아시죠?
나무주걱으로 계속 덮으면서
아까
설탕하고 계피가루요.
설탕 아까
계피가루하고 소금 넣어주세요.
설탕, 계피가루, 소금. 설탕, 소금, 계피가루.
설탕을 그러면
요게 250g 하신 건가요?
네, 그러니까 계피 1 teaspoon, 1 tablespoon. 졸려서.
1 tablespoon 했어요? 가득?
<laughs> 아니, 했는데.
아직 안 했구나. 250g에 계피 1 tablespoon.
더 넣어야 돼. 잠깐만, 내가 손가락.
다
이 정도.
아니, 아니.
뭉친 다음에, 아니, 다 마른 다음에 안 넣고 처음부터 넣어요?
지금부터 넣어요? 이 정도면 되죠?
그죠. 아, 괜찮아요.
이 정도 1 tablespoon이요?
예. 아, 그렇죠. 이게 250g이니까 하나만 넣으면 되죠.
이거 그러니까 하고 그 다음에 소금
소금 1티스푼.
소금.
여기 소금, 이거 소금이에요.
반만 넣어야지, 그러니까 하프
반만 넣으세요. 얼른.
이 정도만.
너무 많은 것 같은데.
많아. 됐어. Half teaspoon. 그다음에 설탕 1.5컵이니까
설탕 70 반, 그러니까 75%.
4분의 3컵 설탕.
빡빡 긁어줘야지만 이 바닥에 지금 이 하얗게 되는 게 이게 마르는 과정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을 빡빡 긁어줘가면서, 그리고 다음에 또 바닥에 이렇게 깔리면 그걸 또 하고 그러면서,
바닥을 긁어내면서
예, 바닥을 긁어내면서,
볶아줘야지.
이게 은근히 팔 아프더라고요.
예, 맞아요.
팔이 아프던데. 이 정도는
설탕 4분의 3컵.
설탕.
이 정도면
됐어요.
4분의 3?
예.
아까.
많어, 많어.
4분의 3컵.
아, 가만있어 봐요. 설탕, 아, 맞아, 맞아요.
1.5니까 4분의 3컵.
4분의 3컵.
1점, 예, 예, 예.
이 정도면 되죠?
예. 좀 많다.
4분의 3.
많을 것 같아.
좀 많을 것 같아.
그러면 좀 덜 넣죠.
둘, 둘, 둘.
좀 돌려요.
자, 이렇게 한 사람이
한번 삶아낸 거는 꼭 한 번씩 빨아서, 예, 예,
예, 다시, 예, 꼭 빨아서 다시 써주세요. 이 사이에 껴있는 찹쌀가루가 다 떨어지고 찹쌀이 이렇게 해서 숨구멍이 나왔을 때 그때 쓰는 게 빨리 쪄지고 실패할.
예. 구멍이 막아지니까. 네, 네, 네.
자,
설탕 뿌려야 되죠.
예.
뿌려서.
솔솔 뿌려주시면 돼.
네.
네.
그 다음에 요거.
그러면 이제 이거를.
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했지? 가장자리 쪽으로, 네, 가운데 숨통을 놔두시고, 숨구멍을.
네네네. 숨구멍 놔주고, 네 군데로 해서.
네.
이거 드실 사람? 이거. 시나몬에다가 꿀을 타서 먹으면 그렇게 좋다네요.
그래요?
건강에.
예, 계피가 그렇게 몸에.